파이팅! 가봅시다. 더블 가보자. 아, 늦게 앉았어. 야, 형의 top이야. 아무것도 없어.
나이스!
압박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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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그렇지. 점수 아니야.
오케이, 점수 들어갔어요. 점수 들어갔어요.
유지해야 돼. 유지부터 해야 돼.
Nice nice.
그렇지. 점수 아니야. 패스만 들어갔어. 패스만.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좋습니다.
형, top 해도 될 것 같아. top 해도 될 것 같아. Top이 잘 됐다. 어디 아니야. 늦게 앉았어. 똑같이. 데라이바 조심.
뛰는 거 조심하세요.
베림보로 조심해. 앵클락, 앵클락이랑 베림보로 조심. 그렇지. 데라이바 조심하면서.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천천히 들어가. 너가 들어가. 너가 들어가. 너가 들어가. 반대로 가도 돼. 반대로. 반대 열렸어.
발등이 보일 정도로 너무 잘 잡으시는 것 같아요.
천천히 lasso 뜯고. 상대 계속 lasso랑 lasso랑 데라이바 본다. 멘탈 조심. 아, 멘탈 조심. 멘탈이 조심. 그렇지. 그렇지. Lasso 손 돌리면서 압박해. 오버한다 가도 돼. 그대로 무시하면서 그대로 반대로 가도 돼. 그냥 상대 들어도 돼. 스텝으로 한번 봐도 될 것 같아. 아까처럼.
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sso 안 뜯었어. 안 뜯겼어. Lasso 안 뜯겼어. 스파이더 먼저 뜯어야 돼. 스파이더 먼저야. 스파이더 먼저 뜯어야 돼. 그대로. Lasso 무시하고 그대로 가도 될 것 같아. 뜯고. 그렇지. 안 걸려, 안 걸려. 상대 lasso 기본한다. 기본 스윕한다. 멘탈이
사 분. 나이스. 가자. 진짜 됐다 진짜.
머리 넣어, 머리 넣어, 머리 넣어, 머리 넣어, 머리 넣어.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계속 가.
머리 돌려서 넣어야 돼.
쉬지 말라고.
형, 숨 좀 고르고 다시 하면 돼. 형이, 형이 이기고 있으니까 흥분할 필요가 없어.
아, 아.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주우신 분 시상대로 갖다 주세요. 아이폰 십오, 십이 맥스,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분실물 있습니다. 시상대로 와주세요.
형이 더 좋아. 형이 더 좋아 지금. 형이 유리해. 지금 힘도 형이 더 세.
삼 분 이십 초.
앵클락 조심. 앵클락 조심.
안 걸려줘, 안 걸리죠, 안 걸리죠.
형이 지금 더 유리해.
아!
일어나. 오케이, 가져가. 아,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오른쪽 무릎 바깥으로 벌려. 그치, 괜찮아. 이기고 있어, 괜찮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아, 아. 어덜트 brown belt 존 프랭클 원응 정명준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정명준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존 프랭클 원응 정명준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지금 형이 더 유리해.
마지막 삼 분이에요, 마지막. 파이팅!
상대 개차 안 했는데요, 저 있을 때. 그 주연이가 카톡방에 올려줬잖아요. 안 올려줬어요?
상대 어차피 한 번에 안 들어오니까 그냥 세팅 먼저 해. 세팅할 시간 있어. 괜찮아. 세팅할 시간 있어.
이 분 삼십 초!
아니야, 아니야. 리커버리 먼저 해. 세팅 먼저 해. 지금 그립 돌잖아. 그립 돌잖아 지금.
오케이, 나이스!
형 sweep 해야 돼. 그립 돌잖아.
리커버리 해야 돼요!
안돼, 안돼.
리커버리 해야 돼요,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좋다, 좋다.
일어.
형, 이 분 집중!
리커버리 해야 돼. 그치?
집중!
상대 어드밖에 없어. 묶어놔야 돼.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
오십 오십 잠궈. 불러주지 마. 불러주지 마. 김수영 화이팅! 오십 오십 잠가야 돼. 형도 풀어주면 상대 계속 움직인다.
일 분 오십 초!
형의 그립이 놀면 안 돼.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이게 세환아 압박하자. 숨 골라, 숨 골라. 일 분 사십 초.
트라이스톤 검단도 이찬 선수 B매트로 와주세요. 트라이스톤 검단도 이찬 선수 B매트로 와주세요.
형이 뭔가 보여줘야 돼.
일 분 삼십 초!
힘들어하지 마. 힘들어하지 마. 힘들어하지 마. 그치? 불러주지 마. 불러주지 마. 상체 끌고 와.
일 분 십오 초!
아니 아니야. 상대 들려 한다. 엉덩이 잡았다. 상대 들려고 한다. 엉덩이 잡았다. 안 돼.
일 분 십 초!
형이 뭔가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야, 일 분!
lasso로 바꿔도 돼.
투입하고 가두자, 가두자.
lasso로 바꿔도 돼. 바꿔. 형이 뭔가 해야 돼. 오버 조심.
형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땡겨와. 그치?
제발, 제발, 좀만, 제발, 좀만.
Lasso. 불러주지 마. Lasso 하프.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왜? 왜? 형, 눈치 하나 더 먹으면 안 돼. 눈치 더 먹으면 안 돼. 어드만 줘, 어드만. 점수 주지 마. 일어나.
중부 여성 화이트님 오십육 킬로그램 선수분들 시상대로 와주세요. 고영우 선수, 김서율 선수, 조영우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머리 받아, 머리 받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형 이십 초 진짜 마지막 십 초.
안 걸려. 상대 지쳤어, 상대 지쳤어. 상대 더 없어. 상대 끝났어.
십오 초.
상대 끝났어, 더 없어.
칠, 육, 오, 사, 이,
고생하셨습니다.